예수님은 이제 가버나움의 이제 세관 앞을 지나시다가 거기서 세무 업무를 이제 보고 있는 이 레위를 부르셨습니다. 어, 지금 보는 것처럼 이 마태의 본래 이름은 레위였습니다. 그리고 레위의 직업은 유대인들이 지극히 혐오해서 죄인 취급을 했던 이제 세리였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은 오히려 자신을 바라보고 있고 경계하고 집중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 앞에서 오히려 레위와 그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고 더욱이 이 레위를 마태로 부르시고 그 마태를 주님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사실 이것은 엄청나게 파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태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면 이제 마태가요, 자신을 소개할 때 세리 마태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치부, 치부라고 할 수 있는 이 자기의 이름을 앞에 직업인 세리 마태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러면 이 마태는 자신을 소개할 때도 세리 마태라고 하는데, 세리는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자신들의 정말 그 피땀 흘려 번 그 돈을 로마의 정부에 이제 바치는데 중간에 착복을 해서 많은 돈을 그들의 주머니에 넣었던 정말 매국노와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을 바라볼 때, 그리고 예수님이 함께 가시는 곳마다 그들 가운데 있었던 이 지금 세리 마태를 바라볼 때 예수님에게도 정말 좋지 않은 그런 인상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은 이 세관 앞을 지나시다가 이 레위를 마태로 또한 주님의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왜 하필 주님께서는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오늘 본문 앞부분 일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죄를 사하셨는 권세가 있음을 오히려 드러내놓고 그 중풍병자를 고치신 일을 또한 행하셨는지, 그리고 레위를 그 민족의 배반자인 레위를 주님의 제자로 부르시고 그, 그 레위가 이 정말 세리 친구들과 함께 집에서 식사하실 때 그 자리에 함께 있었는지, 그리고 또한 금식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자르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다시 한번 세밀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이 레위는요, 이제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인데, 이제 마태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가 그 마태라는 이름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마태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면요, 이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마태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그에게 예수님은 가장 큰 선물, 귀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이 마태는요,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의 이름을 언급할 때 이 마가복음 삼 장 십팔 절에서도 마태라고 했고요. 마태복음 십 장 삼 절에서도 이제 세리 마태라고 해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레위라기보다는 마태라고 이렇게 이름이 계속 쓰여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어, 레위가 그 마태가 이제 주님께서 초청하실, 초청하실, 어, 제자로 초청하실 때 너무나 감사해서 자신의 집에 이제 잔치를 이제 베풀고 여러 사람들을 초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레위는요, 유대인들이 볼 때, 특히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죄인이었습니다. 어, 특별히 엄청난 죄를 저지른, 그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지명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유대인의 전통을 무시하고 지키지 않는 자들이었습니다. 가령, 어, 안식일에 그, 그 안식일에 관한 그 규례를 범한다든지 식사를 하기 전에 손 씻는 규례를 어기는 사람들을 이제 말했고, 바리새인들은 이들과 교제하고 식사하는 것 자체를 하나님께 대한 범죄 행위라고 생각해서 분리하고 따돌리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은요, 이러한 사회적인 분위기와 규례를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에 아랑, 아랑곳하지 않고 죄인들과 교제하셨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이 레위를 부르셨을 때 그 레위는요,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는 자신을 부르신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사실 이 로마의 압제하에 있을 때 자신의 경제적인 것 그리고 안전을 지킬 수 있는 방법으로 이와 같이 세리를 선택했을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그 시대적인 상황은 잘 알지 못했지만 이 세리라는 그 직업에 또 직업을 갖기 위해서 많은 노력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 그가 모든 것을 버렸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가 그 자신의 어떤 어, 어, 이 자신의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로 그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행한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 자리를 통해서 또한 안전하게 지키, 지켜질 수 있었던, 그리고 계속해서 경제적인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 버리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이제 초대하고 자신의 친구들을 불렀습니다. 예수님과 잔치에 참여한 이 많은 사람들은요, 유대인의 식사 습관에 따라서 이제 몸을 약간 비스듬하게 이제 뉘어서 그 식사를 했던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정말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죄인들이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서기관들은 정말 그들이 지키고 있었던 그 경건한 생활, 생활과 반대되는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부르면서 매우 경멸했습니다. 그리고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고 식사하는 것을 치욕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말 그들이 경멸하고 있었던 이 사람들과 함께 그들과 친구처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그들이 보기에 왜 예수님이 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지 도저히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보는 이 유대인들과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더욱더 정말 그 감정이 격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끊임없이 트집을 잡으려는 행동을 우리가 계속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이 과연 무엇, 어떤 사람들인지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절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시작하는 부분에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리새파에 속한 서기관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요, 분리주의자라는 뜻입니다. 처음에는 자신들이 이 헬레니즘이나 다른, 다른 이런 종교의 유입을 막기, 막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율법의 순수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요, 자신의 경건과 그리고 세속으로부터 분리되고 나누어지는 것에 힘쓰다 보니, 보다 보니 하나님이 하나님에 대한 그 진실한 그 신앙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외식적인 그러한 신앙의 그런 모습에 몰두했던 것을 보게 되고, 결국 그러한 것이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까지 그들이 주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요, 자기들이 설정한 기준과 맞으면 의인이고 틀리면 악인이라고 그들이, 그들이 판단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을 그들이 수용하고 영접하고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지키고 있었던 그 경전과 그 전통을 지키는데 혈안이 돼서 그것을 오히려 예수님에게 강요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 본 말씀에 십육 절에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는 바로 바리새인들의 관점과 그 판단에서 나온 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율법을 지키지도 않고 알지도 못한 이 죄인들과 그것도 민족의 반역자라고 할 수 있는 세리들과 함께 앉아서 이 예수님이 지금 식사를 하고 있는지, 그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나눈다는 것은 인격적인 교제를 나타내는데, 왜 그들이 음식을 섭취하는 그의 문제가 아니라 함께 인격적으로 교제를 하고 있는지 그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찌해서, 어찌하여서 지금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고 있습니까? 라고 증들이 정말 핏대를 높이면서 이 예수님께 대해서 이제 그 반발의 그런 그 감정을 드러내고 있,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정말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십칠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요, 이 땅 가운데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것입니다. 이 부르다라는 말은요, 구원으로 초청하다 또는 제자로 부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예수님이 죄인을 이제 구원으로 초청하신 것이 무엇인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했던 것은 인격적인 교제를 말하고 있지만, 이 식탁에서의 이러한 교제는요, 특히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인들과 함께 교제를 했다는 것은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용서와 그 구원이 없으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주님과 함께 식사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그 전에 이와 같이 식사를 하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신 이 구원자이자 메시아로서 이 레위라, 레위와 죄인들을 용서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즉 메시아로서 이 용서를 하고 구원으로 그들을 초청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모습은요, 정말 그 레위의 그 집에서 죄인들이 한 식탁에서 음식들을 차려놓고 함께 먹는 그 모습들이 마치 어떤 모습이냐면, 죄인이었던 우리가요, 하늘나라에서 이 하나님과 정말 식사하면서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파격적인 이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해 주시기 원하신 것은 바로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마태처럼요, 세상에서 멸시받고 또한 낮고 천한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요, 주님의 자녀로, 거룩한 자녀로, 또한 주님의 일꾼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예수님의 그 우리를 향한 그 용서하심과 구원하심이 없었다면 우리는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었고, 하늘나라에서 그 주님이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온전하신 그 천국의 식탁에서 교제를 나눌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인 중에서 의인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정말 이 바울은요, 자신과 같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밖에 행하지 못했던 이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를, 이 연약한 자를 예수님이 만나주시고 그 제자로서 초청해 주시고 끊임없이 인도하신 것을 그가 이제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자기를 이제 알게 됐습니다. 뭐냐면 나는 그저 죄인 중에 우두머리다 라고, 죄인 중에 가장 큰 죄인이라는 것을 그가 자기를 인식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그 은혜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죄인으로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그 교제를 나눌 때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자기가 죄인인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정말 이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과 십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기를 높였던 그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낮아지고, 자기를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러 감에도 불구하고 가슴을 치고 통곡하며 저 도저히 이 고개를 들어서 주님도 바라보지 못하며 그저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는 죄인임이라도 고백했던 이 세리가 오히려 높아지게 되고 주님께 그 구원을 받는 은혜가 있음을 분명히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죄인으로서의 자신을 인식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정말 오신 이유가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는 그 말씀을 온전히 그들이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죄인들을 그들은요, 바리새인들은 상대해서는 안 될 대상으로 멀리하고 분리해야 될 이 대상으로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치료해야 할 병자로 보셨다는 것입니다. 치료만 받으면 된다. 의사가 정말 이 환자를 볼 때 이 환자를 어떻게 고쳐야 될지 그 치료할 방법을 찾는 것과 같이 이 의사가 환자를 부정하다, 더럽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의 질병을 고칠 수 있을지 생각하는 것처럼 이 병자로 예수님은 우리를 바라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우리로 그, 그 가축을 이제 자신의 집으로 이제 찾아오는 것처럼 이 잃어버린 양으로 생각하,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자였고 지금 병든 자로 예수님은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이 관점의 차이가 결국 그들이 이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라는 그들의 질문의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마치 자신은 건강하고 의롭다고 생각하며 스스로 자부심을 갖고 있었지만 결국 그들은 죄, 그 죄인들이, 눈앞에 있는 죄인들이 예수님과 식탁에서 교제할 때 그 식탁의 교제에 함께 참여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멀찍이 서서 그저 투덜거리면서 의문만, 질문만 제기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 반감만 드러낼 뿐이지 그 천국의 식탁 자리를 예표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들 그리고 유대인들은요, 본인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그 관점에서 자식, 자기를, 자기 자신을 의인이라고 판단했던 것이 가장 큰 잘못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자기 스스로 죄인이라는 의식을 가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주님을 만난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요, 주님을 만나자마자 자기 자신을 또한 죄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보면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면요, 이 예수님의 온전하신 그 선하심과 그 온전하신 그 자비하심을 보게 되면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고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분명한 자기 인식이 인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찾고자 하셨던 그 이 땅 가운데 오신 메시아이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온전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선물을 주기 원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를 그 죄에서 구원하실 분으로 오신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순절 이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실 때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또한 성령님이 함께 하심 충만할 때 이 함께 모였던 무리들의 반응이, 첫 번째 반응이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하면서 가슴을 치고 통곡하며 정말 그 형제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다라고 분명히 가슴을 치고 통곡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라고 하면서 자기가 죄인임을 발견한 자들이 정말 이제는 성령을 선물로 받았고요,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이제 회심해서 구원을 얻은 사람이 그 날만 삼천 명이나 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셨고 구원으로 초청하셨고 제자로 부르셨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게 해피엔딩으로 그냥 행복하게 끝났으면 좋겠는데 이 다음 그 지금 마가복음 이 장만 해도요, 이 정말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리고 앞에서 죄인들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논쟁을 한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도요, 금식에 관해서 논쟁하고 정말 비유로 그 혼인집, 혼인집 신랑에 관해서 비유로 말씀하시고 생베조각을 말씀하시고 새 포도주를 말씀하시고 이십삼 절에서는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자르는 것 가지고 또 안식일에 대해서 얘기하시고요. 끊임없이 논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주님께, 아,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주님께 정말 이제는 정말 나의 죄를 고백하고 엎드리고 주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살기 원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주님의 제자로 정말 성령 충만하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라고 끝났으면 좋겠는데, 바리새인들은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사사건건 논쟁을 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굽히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볼 때 너무나 이, 이런 그 논쟁들이 때로는 정말 시간 낭비지 않느냐, 않는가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지루하고 정말 이런 시간들이 좀 불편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지만 마가복음 이 장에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요, 이 땅 가운데 정말 이 죄사함의 권세가 있으시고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부르러 오셨고 혼인집의 신랑이실 뿐만 아니라 안식일에 주인도 되신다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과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시는데요. 이 장 십 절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그리고 이 장 이십팔 절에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인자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메시아자, 메시아라고 예수님이 자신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 메시아는요, 그 단어를 듣게 되면요, 왠지 정치적이고 현실적인 구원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로마의 압제하에 있는데 자신들의 문제, 그 민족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정말 가시적인 성과를 내주, 내실 그 예수님을 그들이 바라봤는데, 구원자를 바라봤는데, 예수님은요, 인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같은 정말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그러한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에게 부여하신 그 권한 중에 죄를 사하시는 권세가 있으신 분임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것을 분명히 나타내시면서 정말 그 온전하신 그 권위와 그 정체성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순종할 때 그는 그 이것에 순종하는 자만이 오히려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에서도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하시니 아멘. 그래서 작은 자는요, 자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적인 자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적인 상하 복종 관계에서 따르는 자, 따라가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중풍병자도요, 이제 주님의 영적인 자녀가 됐을 뿐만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추종자도 주님의 그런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갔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요, 지금 중풍병자를 고치셨던 그 주님의 그런 의도와 레위를 부르신 목, 그 여러 가지 과정들을 보면요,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를 사하시고 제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인자의 모습으로 오셔서 정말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님은요, 이 땅 가운데 그저 정말 이 멸시받고 천대받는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의 주인이시며 죄를 사하시며 결국 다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재림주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을 분명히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읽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을 정하셨던 그 온전하신 주인이 되신 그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서 스스로 판단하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 그리고 상황까지도 그들이 판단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큰 구원에 이르는 장애물이 됐다는 것입니다. 중풍병자는요, 병이 있었습니다. 주님께 나아갈 힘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주님께 나아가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레위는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재산이나 신분이나 직업이 때로는 장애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제자로 나아가는데 장애가 될 수 있었지만 그는 자기가 가진 것들을 다 버려두고 주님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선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리새인들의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는 장애물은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그렇게 목숨을 지키고 고수했던 그들의 율법과 유전과 전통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께 한 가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고 따르는데 장애물이 있으십니까? 나의 생각, 나의 가치관 또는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삶의 그러한 여러 가지 지혜와 지식들, 때로는 내가 옳다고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죄인, 죄인이라 생각하는 이, 정말 이 이웃들 향해서 정죄하고 비난하고 분리하고 식탁에서 교제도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은 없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주님께서는 분명히 이 죄인과 함께 식탁에서 교제하시고 인격적으로 교제하시고 그저 그들의 질병이 낫기를 원하는 의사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알지 못하는 이들은요, 주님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요, 그 마음이 단단하게 굳어져서요, 정말 씨를 뿌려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길가와 같이 주님의 은혜에 참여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겸손한 자세로 내가 죄인임을 먼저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아멘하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생각과 가치관과 율법의 전, 율법의 그런 생각, 율법의 그런 전통이나 가치관이 아니라 주님의 손을 잡고 내가 죄인임을 이제 깨닫고 알았을 때 주님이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을 그저 감사함으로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가 먼저 그 은혜를 받았으면 아직까지 이 은혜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우리의 그 사랑과 은혜를 나눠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전의 모습이 바로 죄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죄인으로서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과 이 땅에서의 소모적인 삶을 살았을 뻔, 살았을 뻔했지만 주님의 은혜로 이제 정말 가장 값진 그 삶을 살게 됐고 이제 이 땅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정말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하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